오늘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바로 여수인데요. 여수 바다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는 스카이타워부터 다양한 미디어 아트를 체험할 수 있는 아르떼 뮤지엄까지 티플이 엄선한 여수 당일치기 여행 코스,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여수여행 첫 번째 코스는 스카이타워 전망대입니다. 이곳은 높이 67m의 아찔한 전망대에서 속이 뻥 뚫리는 푸른 바다를 감상할 수 있는데요. 입장료는 성인 기준 2,000원이고 ocean view를 감상하며 카페에서 휴식도 할 수 있어 추천드리는 장소입니다. 다음은 다양한 해양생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 아쿠아플라넷 여수입니다. 이곳은 국내 2위 규모의 아쿠아리움으로 300여 종의 해양생물들이 살고 있는데요. 또 다양한 컨셉으로 공간이 구성되어 있어 아이들과 함께 방문하기에도 정말 좋은 장소입니다. 이번에는 여수의 바다와 자연경관을 전시로 표현한 몰입형 미디어 아트 아르떼 뮤지엄입니다. 이곳은 영원한 자연을 주제로 감각적인 체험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포토 스팟도 많고 데이트하기에도 좋아 추천드리는 장소입니다. 마지막 장소는 돌산에 위치한 ocean view 카페 모이핀입니다. 이곳은 여수 최대 규모의 카페로 약 500평의 카페 공간과 ocean view 루프탑이 있는데요. 감각적인 인테리어의 야경을 보기에도 정말 좋아서 여수여행 마무리 코스로 추천하는 장소입니다. 지금까지 여수 당일치기 여행 코스였습니다. 다음엔 어디로 떠나볼까요?